아하. 작은 건 아니네요. 20개 넘어가면 뭐. 아,
약 1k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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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약 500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러게요. 뭐, 그 정도는 뭐 훌륭한 거죠. 아, 그렇군요. 아, 그렇죠. 거기에, 아, 괜찮네요. 예, 아이고, 작은 건 아니죠. 아이고, 아침에는 잠깐 여기, 저기, 일 때문에 잠깐 인천에 좀 왔었거든요. 근데 내려가는 길인데, 아이고, 아, 여기, 오, 오, 아니, 지금 이제 다 내려가고. 집사람은 점심 먹으러 내려가는데 시간이 좀 애매하네요. 아예 아침에는 오토바이 가서 들이받고, 좀, 예, 조금 전에는 또 BMW 가서 받고, 살짝, <laughs> 둘 다 짠진한 거지, 이렇게. 콜 받느냐고. <laughs> 그러니까요. 오토바이 와서 쿵 받고, 아니, 뭐 표시도 안 나요. 어? 표시도 안 나. 예, 뒤에 또 BMW 가서 또 받고, 예, 범퍼만 또 작살났지 또. 아무튼, 아예 그냥 가라고 그랬어. 아유, 참. 여자분인데 그냥, 아이고, 참. 막 어쩔 줄 모르더라고. 그냥, 아니, 보험처럼 되는 걸 뭐 따지고 보면 그냥 가라고 했지. 가서 차 고치시라고. 아이, 참. 하루에 두 번을 저 받쳐버리네, 그냥. 아이. 어디로 이동하십니까, 목사님? 어제 또 집사람이랑 동학사 가서 먹었는데, 커피 한 잔 마셨는데, 동학사에 그 큰 커피점이 엄청난 크기의 커피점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, 안에. 그러니까 옛날처럼 막 고기 굽고 이런 민박 개념이 아니고, 동학사 쪽.